안녕하세요, 무선미 알씨라이프입니다. 어, 에프더블유 공육인데요. 이천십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천십육 년에는 에프더블유 공육이 신형으로 나왔어요. 신형으로. 그래서 어, 안에 내용 제품과 함께 같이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세요. 자, 우리 전 모모 회원님께서는 어, 시동장비 일체형으로 구매하셨기 때문에 어, 이 일체형, 일체형 제품 안에는 부스터 십사 인치, 큰 십사 인치, 작은 십사 인치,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쭉쭉이라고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료까지 같이 주문한 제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조종기도, 조종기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제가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시동까지 잘 걸었기 때문에 세팅을 지금 엄청나게 잘 해놨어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어, 쭉쭉이가 좀, 좀 안 좋아요. 앞에 커브 캡도 없고 별로 안 좋아가지고, 어, 여기 있는 제품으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동 장비도 어, 따로 시동할 때 부스터가 좀 에러가 많기 때문에 얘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단 좋은 거는 요거 십사 인치 있잖아요. 십사 인치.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는 쓸만해요. 요거는 쓸만합니다. 요거 십사 인치는 쓸만해요. 자, 그러면은 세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 걸고 그 다음에 살짝, 어, 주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고, 자, 안에는 연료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연료를 집어넣기 위해서 여기 부스터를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조종기 들어있는 조종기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거리 짧고 해서, 어, 엑스 쓰리 에스로 바꿨고요. 뭐 지티 쓰리 비, 그 다음에 아이티 쓰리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쭉쭉이 이용하셔가지고 주의라고 해야 되나? 여기 보시면은 여기 캡도 있기 때문에 많이 잡고 좋아요. 그 다음에 중간에 커버, 커버로 이용하셔가지고 집어넣고, 그 다음에 내려 올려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다르게 얘는 또 실리콘이에요. 이게 실리콘, 실리콘이 되게 좋아요. 이거 집어넣고요. 연료부터 집어넣을게요. 연료 집어넣을 때 이거 빼기 어려워하신 분들은요, 이거 손으로 잡기 빼기 어렵거든요. 그러면요, 지렛대 원리를 여기서 일자대로 넣어가지고 들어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 올린 다음에 들어 올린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집어넣고요. 쭉 올리고, 그 다음에 이만큼 일단 조금이라도 넣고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해야 돼요, 여기는요. 자, 더 가까이, 가까이 오세요. 자, 그리고 시동 걸 때 그냥 걸면 안 당겨져요. 그리고 얘가 당길 때 위험할 수 있어요. 무조건 어저께 주행에다가 잘 주행했던 제품이라도 무조건 얘를 열어요. 얘를 그냥 무지도 따지도 않고 플러그를 열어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요거, 요걸 살짝 넣어줘요. 연료를 살짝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살짝 당깁니다. 이렇게 살짝 당길 때 튀어올 수 있으니까 막고, 왜냐면 튀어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튀어올라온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여기 살짝 막아주고 지저분한 열, 지저분한 연료니까 여기 바로 뱉어줍니다. 자, 이거를 최소한 일 회 아니면 이 회 정도 하세요. 이 회 정도. 이 회 정도 하시면은 완벽하게 시동이 한 번에 걸리는 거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옆으로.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다 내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황동심이 빠집니다. 황동심. 심이 보이세요? 힘? 요 심이 보이는 걸요. 자, 이거 껴가지고 이거 가시, 가스켓이라고 그래요. 가스켓. 얘를 잘 깨끗하게 청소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뉘어, 뉘인 다음에 여기서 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뉘인 상태에서 살짝 집어서 손가락을 맨 처음 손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올렸다 그러면은 여기서 힘, 힘, 힘 이렇게 살짝 당기십니다. 자, 그리고 조종기를 켜시고 송신기, 그 다음에 지씨 킵니다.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좌우, 좌우 확인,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앞뒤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자, 중요한 건 여기서 또 브레이크 잘 잡히는지 확인할게요. 브레이크 잘 잡히고, 오, 조, 좋은데요? 그쵸? 앞으로 굴러가다가, 굴러가다가 브레이크 딱 잡히죠? 보이세요? 굴러가다 딱 잡히죠? 브레이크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시동을 걸어야 되겠죠? 자, 연료를 집어넣고, 자, 당깁니다. 자, 당길 때 안에 집어넣으면 못 당겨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는 자, 이렇게 플러그를 이용하셔가지고 시동 걸고 난 다음에 바지핀을 꼴 때 얘가 꺼질까봐 중간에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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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일명 어, 훅가시라고 하는데 여기 살살살 올려주는 거, 요걸로 잠깐 조절하시면 시동이 안 꺼지게 할 수 있어요. 자, 넣을게요. 이제 바로 시동 걸죠? 네. 옆으로 뉘어가지고요. 안에 보시면 젤리 같은 게 나와요. 젤리. 알피엠이 높을 거예요. 좀 놓으면 좀, 좀, 좀 떨어집니다. 혼자 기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얘를 아까지 안 떼도 돼요. 떼도 되고, 꺼질까봐 올려놓은 상태에서 얘를 살짝 줍니다. 그렇죠? 차가 안 굴러가야 돼요, 혼자. 알피엠을 낮춰놓을게요, 더. 자, 이거는 더 낮추면 꺼질 것 같으니까 이게 엔진이 어, 너무 새 거래가지고 이게 약간 알피엠이 높아야지만 안 꺼질 거예요. 그래서 세팅할게요. 살살. 꺼질 수 있어요. 만약에 훅 당기면 꺼질 수 있어요. 어, 꺼질 뻔했죠. 그쵸? 이럴 때는 얘를 난 상태에서 당긴 상태에서 얘를 나중에 여기 있는 액체를 다 뺀 상태에서 계속 당기셔야 돼요. 보세요. 또, 또 꺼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앵에 나눠서 앵에 오케이, 이 상태에서 빼야 됩니다. 한 번은 한번 하이를 올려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당기면은 안 꺼져, 안 꺼지죠. 자, two speed. 아직 엔진이 안 뜨겁나요? 네, 엔진이 아직까지 안 뜨겁네요.
지금 에이 하는 거 들었어요? 죽이죠? 오케이. 지금 너무 많이 당기지 않게끔 해서 세팅을 제가 좀 너무 강하거든요. 오케이. 조금 더 낮, 낮춰놓을게요. 지금 오십구 좀 낮출게요. 너무 빨라요, 속도가 지금. 오십으로 낮춰놓을게요. 오십으로 낮추고 꺼지니까 이게 알피엠 낮은 거예요. 알피엠은 여기 있죠. Needle, idle, idle 있죠, idle. Idle을 이렇게 조금 삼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돌립니다. 그러면은 약간 idle 높을 거예요. 높은 상태에서 꺼지지 않아요. 올라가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놓고 한 일 분 정도만 있으면 돼요. 보시면 살짝 굴러갈 거예요. 어, 안 굴러가네요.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만 그 상태에서 여기를 시동이 안 꺼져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body pin을 씌웁니다. 중간에 한 번씩 당겨줍니다. 살짝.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앞에 body pin 끼고 당기고, 그 다음에 뒤 body pin 하고 당길 때 왕왕 당기면 안 돼요. 살살. 어, 살살. 그 다음에 공중에 띄워놓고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살짝 띄워볼게요. Body가 좀 다네요. Body가 완전 조금 해가지고 타이트해가지고 body를 약간 커팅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살짝. 어, 근데 괜찮네요. 또 괜찮고. 약간 차가 기울이죠? 이 조종기는요, 조종 기울 때 방향이 있어요. 보시면은 약간, 어, 오른쪽으로 기울죠. 오른쪽. 그러면 오른쪽에 기우는 오른쪽에 반대쪽인 거 요거를 틱틱틱틱틱 다섯 번. 어, 걸리죠? 살짝? 어, body에 걸리네요. Body가. Body pin으로, body가 아주 살짝 걸려요. 살짝. 어, 그죠? 걸리죠? 혹시 밑에 나와서 body 가위라만 가져올래요? Body 가위 달라고 하세요. Body 가위. 이 차체가 너무 낮다 보니까 여기 살짝 걸려요, 뒤에요. 이게 body가 팩토리 공장에서 해온 body인데 여기 살짝 걸리네요. 그쵸? 걸리죠, 걸리죠? 여기 살짝 body 자르고 할게요. 아직까지 시동 안 꺼진 거 보이죠? 죽이죠?
오케이. 다 되어주세요. 살짝 잘라볼게요. 아, 살짝 자르면 돼요, 살짝. 오케이, 이쁘게. 좀 멀리 좀 보내볼게요. 앵앵앵앵앵앵앵앵앵 앵앵앵앵. 좁아가지고, 그리고 도로가 완전히 깨끗해야 되거든요. 근데 약간 도로가 어 블럭이 약간 지는 게 있어서 그래서 약간 직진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넓은 데서 굴리면 아주 좋죠. 네. 와우. 오케이, 브레이크 잘 잡히고. 오, 좋아요. 소리 좋은데, 사운드? 와. 오, 좋은데요? 소리? 우아하게, 차가 좀 우아하게 가지고 우아하게 소리가 좀 좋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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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실제로 보면 여러분 더 좋아할 것 같은데, 그쵸? 잉, 어, 어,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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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저 아저씨 그 뭐냐, 자전거 저 뭐지? 여기 받침대 안 내린 것 같은데요? 그쵸? 내가 이걸로 받침대 올려줄까요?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알씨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 받침대 올리기 이런 거. 그리고 차 추격, 추격하기. 여기다가 앞에다가 카메라 달으면 추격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오케이. 자, 이제 우리 세훈이 얼굴 안 나오게. 자, 공회전 해보세요. 공회전. 후카시 앵앵앵앵. 조정기. 좋았어. 앵앵. 오. 투스피드. 오, 좋아요. 한 번 더. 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오, 연료 다 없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